자, 이 차량 휘발유 차량 아니고요, LPG 차량이라 갖고 요즘 시대에 딱 맞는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은 최근에 저희 필승모터스에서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죠. 휘발유 차량이 아니라 LPG 차량으로 가지고 온 SM5 뉴임프 차량입니다. 고유가 시대에 이 LPG가 다시 한번 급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LPG 가격은 아무래도 차 가격이 비싼 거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필요한 옵션들만 들어있는 가성비 좋은 녀석으로 가지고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딱 영업용으로 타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키로수도 적거든요. 이 차량은 SM5 뉴임프 LPG 차량이고요. SE 등급에 위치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08년 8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현재 키로수가 14만 킬로 정도를 달린 연식 대비 키로수 역시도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SM5 뉴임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SM520이라는 차량이 있었었어요. 그때부터 명차의 이런 이름을 끌고 왔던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만큼 잔고장 없기로도 유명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290만 원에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고요. 휘발유 차량과 같은 금액의 LPG 차량을 가지고 갈 수 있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메리트가 충분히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쪽부터 설명을 한번 도와드릴게요. SM5의 뉴임프 차량 헤드라이트, 안개등 깨진 부분 없고요. 앞쪽 범퍼 라인 쭉 들어와서 보시면은 큰 스톤 칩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넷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존재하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80% 정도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트 아래쪽에 달려 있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를 한번 보면요. 아래쪽에 조금의 스크래치 보여지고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이쪽은 끝쪽에 스크래치가 없네요. 자, 뒤쪽으로 오셔서 SM5 뉴임프의 차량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차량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어서 주차하실 때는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 LPG 차량이기 때문에 안에 가스통 적재는 되어져 있고요. 그렇지만 골프백 하나 정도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트렁크 아래 공간 보여주시면은 치공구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운전자 쪽 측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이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가격이 저렴하니까 이 정도는 감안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외판, 휠 타이어 상태도 같이 보셨는데 휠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좋았고요. 외판은 이 정도는 감안하시고 타셔도 좋을 정도의 상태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키로수가 굉장히 낮으니까 가죽 상태 역시도 굉장히 좋을 거예요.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하였습니다. 우선 가죽 상태 보여주시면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환상적으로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추가적으로 전차주분께서 블랙박스 앞뒤 2채널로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추가적인 돈 들어갈 일 없고요. 아래쪽에도 벌집 매트처럼 구비를 해 놓으셨네요. 이제 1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1열 시트에 탑승을 하였고요. 실내 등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다이얼식 키인데 리모컨 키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서 누르면 잠기고 다시 누르면 또 열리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습니다. 계기판 경고등 없고요. RPM 부조현상 없습니다. 실키로수 14만 3,453km 정도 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부터 설명 도와드리면은 실내등 들어오고 있고요. 선글라스 수납 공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룸미러 뒤쪽으로는 LCD 블랙박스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대시보드 부분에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 앞쪽에는 후방 감지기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라인에는 내비게이션과 같이 후방 카메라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후방 카메라 역시도 정상 작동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에는 수동 공조기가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에어컨 한번 틀어볼게요. 자, 에어컨 역시도 바로 차가운 바람 나오고 있고요. 히터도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터 역시도 즉각 반응하는 거 보니 공조기 상태는 상당히 좋고요. 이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컨트롤러 들어가 있는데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쪽에 트립 조그맣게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었고요. 주파수가 조금 안 잡히네요. 자, 기어 콘솔 쪽 보여주시면은 조금 세련되어 있는 플라스틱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1열의 열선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재떨이 공간과 12V 시거잭 공간, 기어봉 뒤쪽으로는 2구 컵홀더 공간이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armrest 공간은 약간의 해짐은 보여지고 있습니다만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감안하셔도. 자, armrest 공간 1열, 2열 공간으로 구분이 되어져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스티어링 휠은 우레탄 핸들로 되어져 있고 뒤쪽에는 라이트, 와이퍼 역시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오토 윈도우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는 당연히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이 차량 딱 보면서 한 가지 아쉽다고 딱 느꼈던 게 내비게이션 터치가 지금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후방 카메라 용도로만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뭐 내비게이션을 중고로 새로 바꾸시는데도 제가 큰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엔진은 열어봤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확실히 LPG 세단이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 휘발유 차량 아니고요, LPG 차량이라 갖고 요즘 시대에 딱 맞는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휘발유 차량보다 저렴하다. 그러면 말 다 했죠. 이 차량 세부사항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차량은 삼성의 SM5 임프레션 LPG 모델입니다. SE 등급에 위치해 있고요. 그렇지만 안쪽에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까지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포함이 되어져 있어서 운행하시기에는 전혀 불편하진 않으실 것 같고요. 2008년 8월 등록했습니다. 현재 키로수 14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운행 거리도 굉장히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상태 역시도 굉장히 좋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고 펜다만 단순 교환되어 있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 저희 290만 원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